자, 여러분, 자, 이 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내일 오후랑 그리고 일요일 저녁 그리고 월요일 새벽까지 있는 축구 경기를 어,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왜냐면은 내일은 일요일이라서 아시겠지만 올해 방송을 지켜보신 분들은 제가 일요일날 애들과 시간을 보낸다는 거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예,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웨스턴 유나이티드의 멜번 시티 경기, 이 경기가 지금 자, 해외에서는 이 경기를 사십 대 오십칠로 보고 있고 국내에서는 이 경기를 이십 대 오십오로 보고 있다. 어, 예, 승패 무는 빼겠습니다. 무는 더 헷갈리기 때문에 그냥 제끼겠습니다. 자, 이 경기를 웨스턴 유나이티드 프렌승으로 가자, 어, 할만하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경기 멜번시티 승으로 보고 어, 아, 마인승까지 될라나? 저는 이거 그냥 프렌을 보고, 어, 그냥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참 그렇습니다. 이거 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무, 해무, 해무로 그냥 안전한 건 이건데, 어, 저는 이거 해무, 왜냐면 두 배당이 같을 때는 이가 아니면 저거다 생각할게요. 자, 엠폴리 대 에이씨 밀란 경기입니다. 자, 사오공 삼육오 일오삼 배당을 받았어요. 이 경기는 자, 국내에서는 이 경기를 엠폴리는 십칠 퍼센트가 판매가 되고 예, 오십칠 퍼센트가 지금 올라갔고요. 해외에서는 십구 대 오십육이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엠폴리 프렌승이 터졌으면 좋겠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건 제 생각이고, 승에 그리고 아, 마인승까지 한번 볼게요. 자, 랑스 대 모나코 경기입니다. 이공팔 대 삼삼오 이칠공 배당을 받았고요. 자, 이 경기는 어, 네, 저는 이 경기 모나코, 모나코 프렌승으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리노 대 나폴리 경기예요. 자, 이육오 삼공오 이이오 배당을 받았어요. 이거 어려운 배당으로 속할 수가 있겠지만 저는 이 경기를 어, 어? 에이, 설마. 에이, 나폴리, 나폴리 승사이드로 보고요. 햄무 보겠습니다. 음, 자, 우디네세 대 라치오 경기입니다. 자, 이구오 삼공공 이일공. 자, 이구오 배당 나왔다는 거 체크를 하고 그냥 꾸준히 훑어보시기 바래요. 자, 이 경기는 추천해볼 만한 경기라고 봅니다. 우디네세 프렌으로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웨스트햄 대, 어, 저 맨시티 안합니다. 이런 똥배당 안합니다. 그냥. 자, 웨스트햄 대 브리스톨 경기 일삼공 사이오 육구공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무가 가능해 보이는 경기로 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웨스트햄 승사이드로 경기를 끝낸다고 보겠습니다. 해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아스날 대 리버풀 경기예요. 자, 여기는 일구공 삼사오 삼공공 배당을 받았는데 국내는 사십육 아스날 쪽으로 갑니다. 어머? 국내는, 국내는 아스날 쪽으로 좀 많이 팔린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 경기 어 그래 아스날, 아스날 승사이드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도 가능해 보이니까 이거 무보험을 하나 치시든지, 아, 무보험이 싫다 생각하시면 이거 개인적으로 저는 해무, 해무 한번 때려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살레르니타나 대 유벤투스. 저는 살레르니타나가 나오면은 혀가 꼬여가지고 유벤승에 마인승 이걸로 끝내고 안 쳐다보려면 돼요. 오지마. 자, 에이에스 로마 대 아탈란타 경기죠. 자, 이일육 삼일공 이칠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배당 메리트상 봤을 때는 이거는 무가 좀 근접해 보이는 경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럴 일은 없다고 보겠습니다. 제 느낌상. 제 느낌만 말씀드려서 죄송해요. 저는 이 경기를 무난하게 끝낼게요. 에이에스 로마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참고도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또 이끌어 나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